안녕하세요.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 Weekly Global Market Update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일본 사모 리츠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뭐 사실 이제 한국 투자자들은 뭐 투자하기 쉽지 않은 리츠지만 어쨌든 이 글로벌 리츠 시장의 어떤 landscape를 한번 소개해 준다는 의미에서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좀 특이한 리츠인데요. 이제 일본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리츠가 상장 리츠 그리고 비상장 사모 리츠로 나눠져 있는데, 사실 이제 한국의 어떤 이제 사모 리츠 관련해서는 이게 거의 이제 사모 펀드와 경쟁하는 그런 형태의 vehicle이고, 또 특별하게 이제 사모 펀드에 비해서 장점이 없다 보니까 여기 경쟁력에 대한 얘기가 꾸준히 나오고 있지만, 일본의 어떤 사모 리츠는 한국과는 좀 다릅니다. 이 또 상장 리츠와는 확실히 구분되는 측면이 있고, 또 이런 사모 펀드와도 좀 다릅니다. 이 상장 리츠는 말 그대로 상장한 리츠지만, 또 이 사모 리츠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일본 상장 리츠도 한국과 비슷하게 이천 년 초반부터 이렇게 상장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사모 리츠는 이천십 년 전후로부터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는데, 주로 이제 어떤 곳에 상, 사모 리츠를 만드냐 하면, 이 결국 리츠를 상장하게 되면 이제 좀 리츠 에이엠씨나 아니 스폰서가 좀 되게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주가의 변동성이 큰 부분인데, 투자자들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떤 이제 어, 기업들, 건설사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이제 자산을 많이 들고 있는 기업들, 뭐 철도회사 같은 데가 되겠죠. 이런 기업들이 사실은 상장을 하지 않고 자산을 유동화하면서 사모 리츠로 운용하는 경우가 일본에는 종종 있고요. 그리고 사실상 이 사모 리츠 같은 경우에는 영속적인 그런 형태를 많이 띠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보면 최근까지는 어떤 철도회사 제네콘 같은 이런 회사들이 또 상당히 많이 상장을 사모 리츠를 만들면서 거의 지금 이제 사모 리츠의 숫자도 상장 리츠와 유사한 어떤 한 오십 개 정도로 오십 개 이상으로 증가를 했고요. 뭐 최근 들어서 특히나 많이 일본에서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또 이제 일본의 어떤 리츠 중에 또 되게 특이한 게 특정 지역에 투자하는 사모 리츠가 이제 본격적으로 출범을 했습니다. 사실 이게 한 삼 년 전에 이천이십일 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이런 걸 만들 준비를 하고 있다 정도였는데, 최근에 본격적으로 어떤 이제 자산의 규모, 어, 운영 계획에 대해서 이렇게 발표가 있었고요. 그 내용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본 훗카이도에 투자하는 사모 리츠인데요. 훗카이도는 뭐 일본의 최북단이죠. 동북단이고, 이 삿포로 같은 이제 눈이 많이 오는 그리고 이런 지역으로 유명한 지역이고 여행지로도 유명하죠. 근데 이 훗카이도 리츠인데 훗카이도에만 투자하는 그런 리츠고, 이걸 이제 운용하는 회사는 훗카이도 에셋 매니지먼트라고 이 훗카이도와 관련된 이제 훗카이도 기반의 부동산과 건설, 유통, 관광 관련 기업들이 이 에이엠씨에 출자를 했고, 에이엠씨에 출자하는 각사의 출자 비율은 상한을 두면서 이렇게 스폰서 기업의 영향을 억제하고 리츠 편입, 자산 편정 시에 스폰서 기업뿐만 아니라 수익성, 지역성, 지역 활성화 등을 이제 고려해서 폭넓게 취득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춘 그런 리츠고요. 첫 출발은 이렇게 보면 상업시설 세 개, 그리고 임대주택 두 개, 오피스 빌딩 한 개 등 총 여-, 총 여섯 개의 자산, 그리고 자산 운용 규모 약 팔십억 엔으로 이제 홋카이도 리츠 운용을 시작한다고 최근에 밝혔고요. 투자자들에게 제시하는 배당 수익률은 사 퍼센트 이상이고, 이 홋카이도 리츠는 향후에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자산수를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그리고 자산 운용 규모를 이십, 이백오십억 엔 수준으로 이제 키울 계획으로 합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이제 이 자산운용 회사 자체는 이제 이러한 계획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발표가 됐고, 이 홋카이도 에셋 매니지먼트라는 자산운용회사 에이엠씨죠. 에이엠씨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설립됐고, 이 이후에 이렇게 준비 작업을 거쳐서 이제 본격적으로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뭐 이 홋카이도 리츠 같은 경우는 단순히 투자 어떤 상품으로서의 매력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제 최근에 이제 뭐 일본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지방 쇠퇴, 소멸 이런 이슈들이 많은데, 일단 이러한 홋카이도 기반의 기업들이 주축이 되어서 지역 활성화 어떤 이런 측면에서도 기여할 수 있는 상품을 만든 그런 리츠라고 보여지고요. 우리나라도 이제 뭐, 뭐 이런 도시재생 리츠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산단 리츠도 있었고, 이게 주로 근데 이제 정부가 이제 엘에이치랑 국토부가 주, 주도해서 하다 보니까 시장성 있는 상품 그리고 영속적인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은 안 나왔었는데, 어쨌든 일본의 이런 시도들은 아직 한국에서는 이제 이런 사례가 나오기까지 상당히 거리가 좀 있어 보이지만 한번 참고해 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어, 다들 이제 설날 때 각자 이제 지역 고향에 다녀오신 분들 많을 텐데, 저도 이제 이번에 한번 오랜만에 이제 고향에 다녀왔는데 상당히 이제 지방과 이제 서울 간 차이가 많이 크다고 느꼈는데, 이러한 형태로도 어떤 지역의 현안들, 문제들, 도시의 활성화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그 사례를 보여준 아주 흥미로운 사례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